네, 안녕하세요. 오름티비의 최 소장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주택임대차 보호법 중에서 계약갱신 요구권에 대해서 이제 세분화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그 지난번에는 총론으로 해서 좀 길게 말씀을 드렸고요. 요거는 이제 계약금, 오늘 해야 될 거는 계약갱신 요구권에 대해서 일러스트를 통해서 보시면 이제 궁금한 점 기본적인 부분 간략하게 요약해서 보여드리고요. 두 번째는 계약갱신 요구 거절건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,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육 개월 전에 등기가 이전돼야지 이, 이거 할 수 있다는 부분의, 부분인데, 그런 이제 그 프로세스 플로우가 어떻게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. 무조건 육 개월 전에 등기 이전해야 되는 것만은 아니에요. 보통 삼 개월 전에 등기 이전하거나 사 개월 전에 등기 이전하더라도 그 매수자가 입주할 수 있는 방법은 있고요. 그게 이제 사실 그 약간의 복골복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 있는 거라서 일단 그 부분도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. 기본적으로 주택임대차 보호법 계약갱신 요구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, 어, 일 회에 한해서 할 수 있고 이 년이 더 늘어나는 투 플러스 투에 대한 연장 계약이고, 전월세 상한제 때문에 임대료 증액 상한폭은 오 퍼센트 이내로 제한되고요. 어, 이거는 뭐 국부, 국토부하고 법무부하고 같이 법률을 공동으로 소관해서 대응을 하고 있는 부분이니까, 근데 아직 뭐 판례라든가 뭐 일 심, 이 심 이런 것들이 된, 소 진행이 된 게 없어서 뭐 카더라라는 얘기들이 유튜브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요. 확정이 된 건 아니니까 그거를 이제 철석같이 믿지는 마시고, 그럴 가능성이 있거나 소에서 이길, 이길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인지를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계약갱신 요구권에 대한 행사는 언제부터 할 수 있냐면, 이제 육 개월부터, 요거는 B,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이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없어요. 이 개월 전에 팔월 이십구일, 시월 삼십일 만기면 팔월 이십구일, 그러니까 두 달 전까지 하셔야 되고요. 어, 여기 이제 여기 보셨듯이 이 십이월 십일서부터는 바뀐 거기 때문에 두 달 전까지 통보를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임대인도 임차인도 꼭 알아두실 게, 육 개월부터 이 개월 전이라고 두 달 전에 통보한다고 하면 요거는 이제 임대인으로서는 괜찮아요. 근데 임차인으로서는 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다시 이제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도록 하세요. 음, 계약갱신 요구권은 한 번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뭐 이제 오 퍼센트 이상 했다든지 아니면은 뭐 그 이제 몇 년이 지나서 다시 한번 쓸 수 있다든지 이런 건 추-, 다시 나오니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일 회만 가능하고요.
어, 이게 법 개정 이전에 칠월 삼십일일 이전에 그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-, 만기가 되기 전에 다른 사람한테 계약을 했었던 분들은 이거를 계약갱신 요구권을 임차인 사용할 수가 없어요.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이 부분이 들어가지는 않지만 언제 얘기가 나오냐면 이 부분 때문에 임차인이 나간다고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통보를 받아서 임대인이 다른 사람한테 계약을 하거나 임대차 계약을 하거나 매매 계약을 했을 경우에 이게 신의칙에 위반이 돼서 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약간 참고가 될 것 같아요. 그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했다가 다시 번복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사용하지 않는다고 해서 임차인의 말을 믿고 다른 사람으로 계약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이 사람이 바꾼다고 해서 손해가 크고 다른 사람한테도 신의칙에 위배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분쟁의 소지가 있지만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통보를 받아서 그 말을 믿고 신의를, 신뢰를 믿고 다른 사람과 계약을 했으면 다시 번복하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고들 합니다. 그러니까 그 부분도 참고를 하시고요. 음, 어, 사 년 이상 거주한 임차인, 사 년 이상, 사 년, 육 년, 오 년, 십 년 거주하셨던 임차인도 요번에 칠월 삼십일일에 법이 바뀌면서 작년 바뀌면서 일회에 한해서 계약갱신 요구권은 한 번 더 사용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묵시적 갱신은 계약갱신 요구권으로 보지가 않아요. 그래서 임대인은 육 개월 전에서 이 개월 사이에 기간은 똑같아요. 묵시적 갱신이 안 되게 꼭 통화를 하고 의사표명을 해야 되고요. 거기에 따라서 금액을 오 퍼센트 이상으로 올렸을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계약이 되기 때문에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용하지 않는 건으로 봅니다. 음, 사전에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지 않는다고 그 서면으로 작성을 하고 특약사항을 기재를 해도 이 부분은 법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아요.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강행규정이기 때문에 민법을 우선시, 민법보다는 더 특별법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약정을 해도 임차인한테 불리한 조항은 해당 사항이 없고요. 음, 뭐 계약갱신 요구권에 별도의 방식이 있지는 않아요. 뭐 구두로 얘기를 하던 문자로 얘기를 하던 카톡으로 얘기를 하던 이메일로 하던 우편으로 보내던 내용증명을 보내던 상관은 없는데 형식에 구애받지는 않지만 이걸 나중에 이제 증빙할 수 있는 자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문자, 카카오톡, 이메일 이런 것들은로 증빙을 남길 수 있는 것들을 남기는 게 좋죠. 내용증명 같은 경우는 쌍방의 기분이 상할 수 있으니까 그냥 내용증명을 보내시되 내용증명을 표기를 안 하고 문자나 카톡으로 하는 게 가장 간단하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로써 이제 계약을 하게 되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묵시적 갱신도 마찬가지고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용한 재계약도 마찬가지지만 계약서를 필히 작성하는 게 좋으세요. 임대인 쪽에서는 유리하시고 이따가 나오겠지만 계약갱신 이게 작성을 하지 않으면 그 해지를 통보한 이후에 삼 개월 이후면은 이게 효력이 없어서 만기 종료랑 동일하게 생각이 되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셔야 돼요. 여기 이제 다음번 퀘스천에 나오는데, 계약갱신 요건 행사는 무조건 이 년 거주로 보아야, 보아야 되나요? 하지만 이 년으로, 기본적으로 이 년으로 보지만 언제든지 임차인은 해지를 통보할 수 있고, 해지를 통보한 날부터 삼 개월 후에는 만기 종료랑 동일한 게 발생이 돼요. 중개수수료도 부담하지 않고, 그리고 이제 뭐 거기에 대해서 보증금 돌려줘야 되고 하는 부분이 발생하니까 계약갱신 요구권을 써서 재계약을 하던 아니면 묵시적 갱신으로 재계약을 하던 계약서는 꼭 사-, 작성을 하는 게 임대인 쪽에서는 유리하다고 보시면 돼요. 어, 계약, 그리고 이거 계약갱신, 계약, 계약기간 일 년으로 계약서를 작성했는데 일 년 이상 거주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, 이거는 요번에 바뀐 법령이랑 상관없이 계속 주택임대차법 때 있던 거고요. 이 년 미만에 정한 임대차 계약은 이 년으로 보기 때문에 일 년을 계약해서도 임차인은 이 년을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상황 같은 경우는 임대인이 거기 맞춰서 집, 집에 들어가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임차인을 내보낼 수 없어요. 이 부분도 문의가 많이 오는데요. 그러니까 총 일 년을 계약했을 경우에는 일 년 더 사용해서 총 이 년을 사용하는 게 기본적인 법령이고, 이 이 년이 끝났을 때 다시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용할 수 있어서 총 사 년을 사용할 수 있어요. 일 년 계약을 하든 이 년 계약을 하든 사 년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. 뭐 일 년 계약을 하든 이 년 계약을 하든 그때 주인이 들어온다고 하면, 등기상에 있는 소유자가 들어오거나 직계 존비속 가족이 들어온다고 하면은 이 년까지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음, 이제 갱신의 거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계약 갱신의 거절은 임대차보호법, 주택임대차법 육 조 삼 항의 제일 항에 있어요. 이건 전 시간에도 여기 알려드렸죠. 이제 카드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어떤 거냐면은 임대인이 본인 또는 직계 존비속이 직접 거주를 이유로 계약 갱신을 거절했는데 제삼자한테 임대한 경우에는 손해배상이 발생해요. 이 손해배상은 다음 시간에 다시 이제 금액을 뽑아서 총론의 얘기를 잠깐 했었었는데 그 부분이 금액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기준을 잡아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이럴 경우에는 음 이제 어, 난 내가 살 거야 하고 기존에 있는 세입자를 내보냈는데 다른 사람하고 임대차 계약이 되어 있다면 이거 같은 경우는 임차, 임대인에게 손해배상이 발생하고요. 특이한, 특이 케이스가 아니면은 손해배상이 발생을 합니다. 이 손해배상 부분은 다음 시간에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근데 주인이 들어왔는데 사망이나 해외 업무 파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외로 발령나서 나간다거나 사명에 이르거나 해서 거주해서 살다가 이 년 거주기간, 의무 거주기간을 치우지 못했을 경우에는 손해배상이 발생하지는 않습니다. 불가피한 사항이 있을 경우에. 그게 없다면 손해배상이 발생하고요.
어, 그럼 임차인이 이제 그 허위 사실, 허위로 인한 계약갱신 거절을 했을 경우에 임차인이 여기서 주인이 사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전입세대 열람이나 확정일자 등 열람 범위를 확대해서 볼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어, 동사무소 가셔서 하실 수가 있고, 기존 임대차 계약서를 가지고 가서 확정 관련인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 그리고 이제 임대인이 나, 집주인이 나간다고 해서 이제 계약갱신을 거절해서 임차인은 전 기존 세입자가 나가는데 그 집을 가보니까 계속 공실로 되어 있다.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, 공실로 되어 있으면 손해배상이 발생하지가 않아요. 공실로 되어 뭐 공사 이런 것들은 당연히 집주인이 나중에 들어온다는 경우로 가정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경우는 이제 해당 사항이 안 되지만, 공실로 나와 있다가 한 두 달 있다가 가보니까 다른 사람이 임차를 하고 있을 경우 아까의 특별한 사항이 아니고는 손해배상이 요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공실일 경우에만은 할 수가 없는 거고요. 어, 법인 같은 경우는 주택임대차보호법 해당 대상이 안 되기 때문에 법인은 이제 여기에 해당되지 않고요. 법인 소유의 물건은. 어, 이제 자세하게 보면 주택임대차보호법 육 조 삼 항의 제일 항, 임차인이 이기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의 차이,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, 이 부분도 중요한데요. 두 번 연달아서 이기라고 하면은 월세를 납입하는, 임대료를 납입하는 기간이에요. 그 이기를 월세를 내지 않은 경우. 근데 이게 연속해서가 아니어도 돼요. 예를 들자면 일월달, 이월달 월세를 연속해서 연체한 경우도 당연히 계약갱신 요구권이랑 묵시적 갱신의 대상이 되지 않고요. 일월달에 미납하고 이월달, 삼월달 잘 내고 사월달에 미납하고 오월달에 내고 이랬을 경우에도 묵시적 갱신이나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가 없어요. 임차인이 거짓이나 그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한 경우, 여기에 보시면 케이스가 두 가지만 나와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임차인의 신분을 허위로 속이고 했을 경우, 그리고 이제 계약자와 거소자가 다른 경우, 그렇고 또 이제 뭐 애완견, 애완동물 여기에 나와 있지만 동물을 사용한다고 했을 경우, 그 안 된다고 해서 특약사항 기재가 되어 있는데 애완견, 애완묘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임차인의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를 한 경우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그 간과하지 마시고 체크를 하시고요. 어, 삼 호 서로 합의해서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상당한 보상을 제공, 이건 당연히 뭐 보상한 거니까 쌍방 합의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는 없고요. 임차인이 임대인 동의 없이, 이 부분에서 동의가 없이가 중요한데, 동의 없이 전부 또는 일부를 전대한 경우, 전대는 그전 시간에도 설명드렸지만 내가 사용하는데 나 말고 다른 사람한테 임차를 준 경우, 예를 들어서 무상 전대가 됐던 유상 전대가 됐던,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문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다 마찬가지고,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살 경우, 이런 경우로 해당이 되고요. 음, 어, 오 조에 주택 전부를 일부 또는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파손, 과실로 파손하는 경우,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어, 어떤 거냐면 임대인의 동의 없이 인테리어를 과하게 한 경우도 문제가 돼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인테리어를 하거나 바꿀 때도 임대인에게 동의를 받아야 되고요. 임차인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가 멸실되어 임대를 하지 못할 경우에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계약갱신 요구권이나 묵시적 갱신을 사용할 수가 없고요. 음, 뭐 재건축이나 재개발 이런 것들 때문에 임차를 못하게 된 경우도 해당되지만, 점유 회복할 경우에는 요거 계약 당시에 이런 부분을 고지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 이걸 이용해 가지고 그 계약 연장을 못하게 하는 사례들이 좀 있어서 재계약이라든가 재건축 같은 경우는 당장에 해가지고 안전진단을 통과를 한다든가 이런 부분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게 아니면 그 계약 전에 고지를 해야 되고요. 노후나 훼손이라든가 이런 안전에 대해서 문제가 되면 당연히 계약갱신 요구권이라든가 묵시적 갱신을 사용할 수가 없고요. 이게 제일 중요한데, 임대인이 사용하거나 임대인의 직계 존속 또는 직계 비속이 그 주택을 사용할 경우에는 계약갱신 요구권이 사용되지 못하고요. 어, 묵시적 갱신은 사용이 돼요. 이건 얘기를 안 하면 넘어가기 때문에 꼭 그래서 육 개월에서 두 달 사이에는 무조건 통보한다고 보시면 돼요. 통보를 하면서 얘기를 하면 되고요. 음, 뭐 여기도 나왔지만 임차인이 의무를 현저하게 위반한 경우, 신의칙이라든가 이런 데 원칙에서 어긋난 경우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인테리어 공사를 허락 없이 너무 많이 해서 불가능, 원상 회복이 불가능한 경우라든가 이런 경우에 발생하는 거고요. 기타 뭐 일반적인 부분도 어, 신의 성실의 이유로 이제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걸 관리를 잘 안 해서 문제가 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. 아, 지금 오늘 해야 될 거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. 계약갱신 청구권의 행사 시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이천이십일 년이기 때문에 임대차 만료, 계약 종료 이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입니다. 여기 보시면 누구나 알겠지만 항상 말씀하면 육 개월 전에까지 이전 등기를, 매수자가 이전 등기를 하면 전혀 문제가 없어요. 그 계약갱신 청구를 할 수 있는 기간이 육 개월부터 이 개월 사이이기 때문에 어떻게 임차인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매수자가 육 개월 전에 사서 등기를 넘어간 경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임차인은 더 살지 못하고 나가야 되는 거고요. 이게 중요한데 이 번이 중요한데요. 이제 보시면 이 번에 육 개월이 넘었어요. 그러니까 삼 개월이 됐는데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하지 않았어요. 근데 그런 요구가 없었기 때문에 임대인은, 아, 임대인은 그러니까 매도인이라고 할게요. 전 주인은 이거를 당연히 나간다고 생각하고 타인하고 매매 계약을 했어요. 그래서 한 여기가 사, 오 개월 정도 전이라고 하면 딱 등기가 넘은 상태에서 한 삼 개월 정도 전에 아 이제 계약갱신 해야지 하고 통보를 하게 돼요. 근데 아 난 이 집 팔았어요. 전 집주인이 난 이 집 팔았으니까 그 새로운 소유자한테 얘기를 하세요 라고 말씀을 하면 전화번호가 어떻게 돼서 전화번호를 받아서 새로운 소유자한테 전화를 하니까 어, 나 들어갈 거니까 계약갱신 요구권 쓸 수 없어요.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. 그 상황은 무슨 상황이냐면 딱 육 개월이 되지 않아도 돼요. 통보를 하지 않았으면 계약갱신을 요구한 거는 육 개월에서 이 개월 사이인데 계약갱신권을 요구했는데 거절 사유가 소유자 임대인한테 있기 때문에 임대인은 새로 매수자가 임대를 승계를 받은 거기 때문에 그 임대인이 거절하게 되면은 입주를 못해요. 연장을 못하니까. 이렇기 때문에 임대인도 마찬가지고 임차인도 마찬가지고 꼭 육 개월 가깝게쯤에서 쌍방에 통보를 하는 게 무조건 유리하다고 봐요. 임대인도 마찬가지고 그 부분에서는 꼭 필히 알고 계시도록 하시고요. 음, 근데 육 개월 전에 한 오 개월 남아서 저희 육 개월 딱 되자마자 임차인이 전화 와서 저희는 부득이하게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용을 해서 이 년을 더 살려고 합니다 라고 통보를 했으면 이 매도인은 집을 내놔서 매수자한테, 새로운 매수자한테 이거를 팔 때 매수자는 입주를 못해요. 등기가 계약갱신 요구 시점보다 늦어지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집은 계속 입주를 못하는 상황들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까지 알려드렸던 내용 중에 이게 가장 중요하니까요. 이 부분을 필히 꼭 숙지를 하시고 고지를 하시기 바랄게요. 다음 시간에는 계약갱신 청구권, 허위로 인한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해서, 어, 나오는 손해배상, 이 배상 부분이 적으면은 임차인은 허위로 내보내고 시중에서 이제 매매대금을 입주할 수 있게끔 해서 받는 경우들이 더 많이 있고, 양도세 비과세라든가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라든가 뭐 일시적 삼 주택 비과세라든가 이런 건이 있어가지고 비과세를 꼭 받고자 하시면, 그리고 올 유월 달부터는 이제 중과가 되니까 꼭 받고자 하시면 손해배상금이 기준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서 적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내보낼 수도 있다는 부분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